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연수의 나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누기라는 연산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기호로 쓴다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작하면서 먼저 여러분에게 퀴즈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칠 나누기 삼을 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하시고 싶으신가요? 어떤 분은 칠 나누기 삼은 이 땡땡땡 일, 다시 말해 몫이 이고 나머지는 일이라고 답을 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칠 나누기 삼은 삼분의 칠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둘 중에 누가 맞는 것일까요? 둘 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는 자연수의 나눗셈이고 또 하나는 분수의 나눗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학이라는 것은 자연에 숨겨진 비밀 혹은 진리 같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만든 개념적 도구인데 이것을 어떤 상황에 쓰는지에 따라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십자 드라이버라는 물리적 도구가 있으면 이것은 나사를 조일 때 사용할 수 있고, 또 망치가 있다면 이것은 못을 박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수학의 연산 역시도 사람들이 정해준 규칙에 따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사용하면 될 뿐입니다. 그러면 칠 나누기 삼은 이 땡땡땡 일이라는 식은 어느 상황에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칠 나누기 삼은 삼분의 칠이라는 식은 어디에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사과 일곱 개를 세 명의 사람에게 똑같은 개수만큼 나누어 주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째로 우리는 각 사람에게 사과를 두 개씩 나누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한 개가 남는데 그 남은 한 개는 더 이상 나누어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 명에게 똑같은 개수만큼 나누어 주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모든 사과를 남김없이 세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상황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즉 만약 모든 사과의 크기가 완벽하게 똑같은 상황에서 그 사과들을 또 완벽하게 삼 등분하여 각 사람이 각 사과의 삼분의 일 조각씩을 가지도록 나누어주면 모든 사람은 정확히 삼분의 칠 개의 크기에 해당하는 사과를 가지게 됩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이와 같이 크기가 완벽히 똑같은 사과가 존재할 수도 없고, 또 그러한 사과를 완벽하게 삼 등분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자, 이때 첫 번째 상황을 묘사하는 식으로 우리는 칠 나누기 삼은 이 땡땡땡 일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상황을 묘사하는 식으로 칠 나누기 삼은 삼분의 칠이라는 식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두 식 모두 수학의 체계 안에서는 모두 맞는 식이고, 우리는 이 두 식을 우리가 필요한 상황에 맞게 사용하면 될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다룰 나누기는 자연수의 나눗셈, 즉 나머지가 발생하는 첫 번째 나눗셈에 관한 것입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이 나누기라는 연산의 성질 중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중요한 성질을 살펴보고 또 그것을 통해 나누기의 결과인 몫과 나머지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문제들을 통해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일단 자연수의 나눗셈에서 우리가 어떤 자연수를 또 다른 자연수로 나누게 되면 그 결과로 몫과 나머지라는 두 숫자를 얻게 됩니다. 아까 예를 들어 칠 나누기 삼을 하면 몫이 이가 되고 나머지는 일이 됩니다. 그런데 이 몫과 나머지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첫째로 일단 몫은 영을 포함한 어떤 자연수이고 나머지는 영이거나 혹은 나누는 수보다 작은 자연수입니다. 이 식의 경우 나머지는 삼보다 작은 자연수이고 여기서는 일이 됩니다. 두 번째 중요한 성질은 나누기는 곱하기의 반대 연산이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해 나누는 수에 다시 몫을 곱하고 나머지를 더하면 원래의 수가 나오는 것이 몫과 나머지의 성질입니다. 따라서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을 하면 다시 칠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칠은 삼 곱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라고 써놓고 첫 번째 네모칸에는 영을 포함한 어떤 자연수가 들어가도 괜찮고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반드시 영이거나 혹은 나누는 수인 삼보다 작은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는 조건을 붙이게 되면 과연 어떤 쌍들의 수를 여기에 집어넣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조건을 조금 완화시켜서 영을 포함한 모든 자연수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이 두 네모칸에 들어갈 수 있는 수들의 쌍은 영과 칠 혹은 일과 사 혹은 이와 일과 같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전 말한 조건, 즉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가는 수는 영이거나 나누는 수인 삼보다 작은 자연수가 들어가야 한다는 조건을 부여하면 이 식을 만족하는 수들의 쌍은 오직 이와 일밖에 없고 이것이 원래 칠을 삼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경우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십사 나누기 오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를 오로 나누면 몫이 이가 되고 나머지가 사인데 또 거꾸로 곱하기와 더하기를 이용해서 오 곱하기 이 더하기 사는 십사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거꾸로 십사는 오 곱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라고 써놓고 첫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영을 포함한 아무 자연수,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반드시 영이거나 혹은 나누는 수인 오보다 작은 자연수가 들어가야 한다는 조건을 붙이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와 사만 들어갈 수가 있고 이것이 각각 십사를 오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떤 자연수 A와 B에 대해서 이와 같은 곱셈식을 써놓고 지금까지 했던 것과 같이 첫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영을 포함한 아무 자연수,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반드시 영이거나 혹은 나누는 수인 B보다 작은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는 조건을 붙이면 반드시 이 두 네모칸에는 오직 한 쌍의 수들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더 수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대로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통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 우리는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 역시도 바로 이러한 곱셈식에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결국 이와 같은 조건을 부여한 곱셈식을 만족하는 두 수를 찾기만 하면 바로 그 수들이 A를 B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나누기의 중요한 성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나누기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어떤 수가 팔 곱하기 삼백구십칠 더하기 삼십사일 때 이 수를 팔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시오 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지금 배웠던 나누기의 성질을 잘 모른다면 이 식을 직접 계산해서 얻은 값을 다시 팔로 나누어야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것을 이와 같은 조건을 부여한 곱셈식으로 써놓고 이 두 네모칸에 들어갈 수만 찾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삼십사를 팔로 나누면 몫이 사이고 나머지가 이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곱셈식으로 쓸 수가 있고, 이 식에 써있는 삼십사 대신에 팔 곱하기 사 더하기 이를 넣어주면 원래 식은 팔 곱하기 삼백구십칠 더하기 팔 곱하기 사 더하기 이가 되고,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삼백구십칠과 사를 묶어주면 팔 곱하기 삼백구십칠 더하기 사 더하기 이가 되어서 우리가 원래 찾고자 하는 조건에 맞는 한 쌍의 수를 찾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넣은 두 수가 오직 이 네모칸의 조건에 맞는 유일한 수들이고, 실제로 이 수를 팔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바로 삼백구십칠 더하기 사가 몫이고 이가 나머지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 문제는 이러한 나누기의 성질을 모르더라도 이것을 계산한 다음 다시 팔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를 찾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문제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 A를 자연수 B로 나눈 몫이 십사이고 나머지가 사십오일 때 A를 십사로 나눈 몫과 나머지는 얼마인가? 자, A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십사이고 나머지가 사십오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곱셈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실제로 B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B 곱하기 십사 더하기 사십오를 해서 A를 구하고 난 후 A 나누기 십사를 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B에다가 아무 값이나 대입을 해서 A를 구하고 그것을 십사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수학이 요구하는 올바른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일단 아까와 같은 조건을 부여한 곱셈식으로 이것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첫 번째 네모칸에 들어가는 수는 영을 포함한 어떤 자연수, 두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영이거나 혹은 십사보다 작은 자연수가 되도록 네모칸에 채워줄 수만 있다면 이것들이 각각 A를 십사로 나누어준 몫과 나머지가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네모칸에 들어갈 수는 무엇일까요? 아까 A를 B로 나눴을 때 얻은 몫과 나머지로부터 유도한 이 곱셈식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첫 번째 네모칸에 B를 집어넣고 두 번째 네모칸에는 사십오를 집어넣으면 이 등식은 성립하지만 이 두 번째 네모칸의 조건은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 두 수가 몫과 나머지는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것 같이 사십오를 십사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삼이기 때문에 사십오는 십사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원래식에 있는 사십오에 대입해서 다시 A를 써보면 A는 십사 곱하기 B 더하기 십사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이라고 쓸 수 있게 되는데, 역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B와 삼을 합쳐주면 십사 곱하기 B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이때 B 더하기 삼은 자연수가 맞고 또 삼 역시도 십사보다 작은 자연수로서 두 번째 네모칸의 조건에 맞는 수이기 때문에 B 더하기 삼과 삼이 각각 몫과 나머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 보았던 것 같이 곱셈식으로 몫과 나머지를 표기하지 않으면 풀 수 없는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몫과 나머지를 이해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한 방식으로 몫과 나머지를 이해하고 있어야 하는 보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 바로 중학교 이후부터는 더 이상 나누기 기호 자체가 잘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나누기는 곱하기의 반대 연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상 중학교 이후 과정부터 나누기는 거의 곱하기의 반대 연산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나누기 기호보다는 곱하기의 반대 과정으로 나누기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후에 유리수의 나눗셈에서도 나누기 기호를 쓰기보다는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하는 것으로 이해하기도 하고요. 그 부분은 유리수의 나눗셈을 설명할 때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와 같이 나누기라는 연산의 성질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것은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는 것이 아니라 중학교 과정을 시작한 학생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영상을 여러 번 보시면서 충분히 개념을 익혀보시고 또 이와 같은 방식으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잘 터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누기와 관련된 또 다른 개념인 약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본질적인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